네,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칠일 이정훈입니다. 정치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김종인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윤석열은 파리가 꿰는 걸 조심해라 그랬는데 저는 반대로 봅니다. 윤석열 파리 쫓다가 대권 날아간다 라는 경고를 그분한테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보는 정치 판세는 윤석열, 오세훈 앞길이 창창한 게 아니라 먹구름이 무럭무럭 피어오르고 있다라는 경고를 해주고 싶습니다. 조수진 의원이 정보가 참 많은 국회의원이죠. 저희 동아일보에서 같이 일을 했었고 몇 번 만나서 대화도 해봤는데 굉장히 씩씩하고 정치판을 잘 보는 기자였습니다. 예, 윤석열 씨가 김한길, 정동영 씨와 가깝다라고 그가 밝혔습니다. 문자를 주고받는 것도 봤다라고 했습니다. 네. 두 사람, 김한길, 정동영은 비문, 대깨문은 아니죠. 그러나 정동열, 김한길 이 사람들도 결국은 야권 사람이고 그 틀에서 세상을 보는 사람입니다. 제가, 제가 지금 궁금한 거는요. 제가 만나는 정치인 중에서 윤석열을 안다는 사람을 제가 좀 주로 만나는 게 보수 쪽 정치인들이 더 많은데 윤석열을 안다는 정치인들 거의 못 봤어요. 뭐 이름 정도는 안다 그러지 뭐 속내를 이야기한다 아니면 그런 느낌을 주는 정치인을 못 봤어요. 근데 어떻게 김한길, 정동영하고는 가깝다 이렇게 되죠? 그 윤석열은 뭐야? 난 바로 의문이 듭니다. 지금 윤석열 주변에는 윤석열 씨는 뭐 저보다 한 학, 학번으로는 이 년 더 선배고 뭐 비슷한 또래라서 한 다리 걸면은 알만한데 윤석열 주변에서 윤석열을 안다는 사람들은 전부 다 검사거나 검사 출신들이에요. 아니면 서울법대고. 그런데 그러한 검사 출신들이 보는 정치를 쭉 들어보면요. 그분들은 정보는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정치를 보는 거는 크게 보는 국제정치까지 포함해서 보질 않기 때문에 한계가 있다는 걸 제가 가끔 발견합니다. 지금 윤석열 씨 주변에는 이 검사 경력을 가진 사람들이 주로 모여 있는 걸로 보여요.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그분은 과거에 <clears throat> 박근혜 정권하고도 날을 세웠기 때문에 야, 야당 쪽 정치인도 제법 있는 것 같고. 근데 그러한 사람들이 보는 정치는 한계가 있고 지금 우리 많은 보수 세력들이 원하는 것과 윤석열이 생각하는 건 다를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윤석열 씨도 대권을 잡을 수 있는 거는 보수 세력들 때문인데 거기에 그분들이 원하는 걸 해줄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어서 이 방송을 하는 겁니다. 자, 검사 윤석열 씨 한때 좌천됐다 그랬죠. 좌천된 검사는요, 검사는요, 진짜 좋은, 제가 공무원으로 보게 되면 참 좋은 공무원이에요.
지방에 가게 되면 직급으로 제일 높은 게 그 지방의 지청장입니다. 직급으로 보면은 군수나 시장보다 높아요. 경찰서장보다 높고 안기부 거점장보다 높고 다 높습니다. 그래서 아주 그냥 시골에서는 왕입니다. 왕. 좌천돼서 와, 오면은요 더 왕이 됩니다. 중앙부처에 정권 바뀌면 갈 수 있다는 이해 때문에 더 많이 이렇게 사람이 들끓습니다. 검사 주변에는 영감 영감하면서 밥 사러 오는 사람 참 많습니다. 어떻게 하면 밥을 사려고 줄 서 있습니다. 관계를 만들려고. 이왕 고시를 봐갖고 공무원 하려면 저는 사시를 봐서 공무원 검사하는 게 제일 좋을 거다. 힘은. 판사도 굉장히 대우받지만 판사는 수사는 못해요. 근데 이건 수사를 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기소를 하거나 안 하거나 결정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파워풀합니다. 그렇게 평생 검사로 지낸 사람들은 검사 옷 벗고 나와도 세상 보는 눈이 행동하는 게 검사의 그 티를 벗어나지 못해요. 남들이 다 해주고 자기는 이렇게 결론 내리는 거. 검사실에 가보면은 이제 여직원도 한 분 있지만 수사관이 있죠. 검찰 수사관. 칠 급으로 시작하는. 이 수사관이 거의 모든 걸 다 해주죠. 검사는 이렇게 지시만 하고. 그러니까 검사들은 자기 상급자한테 지시받는 것만 이행하고 나머지 일들은 수사관이 다 해주니까 의외로 일이 이렇게 뭐 본인은 바쁘다고 하지만 일은 단순합니다. 근데 이렇게 대우를 받고 살다 보니까 세상은 다 그렇게 되는 건 줄 아는데 세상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정치하려면요, 노숙자 사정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소상공인, 장사꾼, 노동자 그분들도 다 투표권이 있고 할 말이 있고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검사들은 이들과 진정한 대화를 한 적이 없어요. 그런 사람들이 어떤 피의자로 오게 되면은 물어는 보겠죠. 동정도 할 수는 있겠죠. 또 자기 부모가 그런 사람이라면 이해는 하겠지만 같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내가 그분들한테 뭐가 아쉬워서 부탁할 거라고는 생각도 안 할 겁니다. 근데 정치는 그분들하고 같이 가야 돼요. 윤석열 씨와 막역한 관계에 있는 한 변호사가 <laughs> 윤석열이가 정치 가도를 제대로 가고 있지 않다. 좀 뭔가 주변에 들끓는 사람들이 이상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윤석열 씨에게 요구되는 거는 반문, 반문재인의 힘입니다. 보수를 위한 투쟁력을 보여줘야 되는데 이 포시라운 정치인들이 있죠. 왜 온실에서 큰 정치인들, 거리를 장악하지 못하는 지금 국민의힘 같은 정치인들, 그런 행동을 보이고 있어요. 저는 김종인 위원장께서 윤석열이 별을 딸 수 있다라는 이런 좋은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게 윤석열 씨한테는 치명적인 독이라는 경고를 하고자 합니다.
이런 말을 딱 듣고 몸을 사리기 시작하면요, 권력은, 기회는 본인한테서 날아갑니다. 김종인 위원장이 파리를 멀리하라, 파리떼가 꾀니까 쫓아내라 그랬는데 그 말은 더 심한 독입니다. 더럽고 탁한 거 다 피하면서 정치할 것 같아요. 서해바다, 황해라고도 하죠. 황해는 불기청탁, 더러운 것과 맑은 것을 가리지 않고 다 받아들입니다. 황해 불기청탁이라고 붓글씨 많이 쓰죠. 정치하려면 청탁을 다 들이마시고 호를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을 다 호를 삼켜야 됩니다. 근데 맑은 것만 하겠다고요. 그러려면 검사로 있어야지, 선비로 있거나. 검사 출신 엘리트가 아는 세상은요, 홍준표가 얘기했듯이 세상이 일 퍼센트도 안 됩니다. 세계 나와보면 국방, 과학, 의학, 문학, <coughs> 체육, <coughs> 진짜 다양합니다. 세상은. <coughs> 검사하다 보면 수사를 하면서 이 분야를 들여다보지만 수사로 보는 세상하고 막상 들어가서 그 찐득찐득한 그 세계를 보면은 아, 모순 덩어리입니다. 그걸 알아야만 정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을 또 포용해야만 그 세계에서 지지자가 나옵니다. 그러면 지금 윤석열 씨는 바쁘게 움직여야 돼요. 그렇게 포용, 그리고 누구 만났던 사람들이 처음에 관계가 좋았다가 <clears throat> 자기 이익을 위해서 배신하고 가거나 사이가 나빠져 배신하고 갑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을 배신하지 못하게 하면서 헌신하게끔 만드는 독특한 리더십이 있어야 돼요. 인간미가 있어야 돼요. 제가 그전에 정주영 회장 한번 취재 따라다 보니까 한 세 시간 지나니까 되게 할아버지가 매력적으로 보이더라고요. 아, 저렇게 인간미, 마, 나랑 대화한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땡기지 그러는데 그런 마력이 있어야 정치를 하는 거죠. <clears throat> 한니발이 로마를 휩쓰고 다닐 때 그렇게 백전백승했던 거는 병사들과 같이 먹고 마시고 똑같이 살았기 때문이거든요. 거기서 힘이 나오는 겁니다. 저는 윤석열 씨가 상당히 <clears throat> 뭐랄까 귀골이라고 보는데 정치인이 되려면 험불해야 된다고 봅니다. 이제는 험불해져야 돼요. 민중과 함께한 김대중을 그 노선을 따라가야 될 겁니다. 아픔을 같이 했죠. 한이라고 표현했어요. 그리고 더 위대한 지도자인 박정희, 이승만이 국민과 고락을 같이 한 걸 잊지 말아야 됩니다. 지금 국민들이 고통스러워서 윤석열을 차기 대권 주자 보수 쪽으로 이렇게 불러내는 건데 본인은 그걸 즐기면서 그 고통받는 이들과 같이 안 가면은 파리가 끓는다는 이유로 접촉을 안 하면은 오히려 기회는 날아간다. 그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지금 검사 출신들과 주로 만나고 있는데 검사 출신 중에서 엘리트는 되게 서울법대 출신이죠. 근데 서울법대 출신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대한민국 대통령이 된 적이 없습니다. 앞으로도 쉽지 않을 겁니다. 왜? 너무 귀한 존재라서. 대통령은 귀를 넘어서서 천, 귀천을 넘어서는 아주 큰 인물이어야 되지 귀하기만 해서는 곤란합니다.
김종인 위원장이 보호해주는 게 오히려 독일 수 있어요. 윤여준 씨 굉장히 책사죠. 근데 그분과 가깝다는 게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은 엘리트들의 한계가 무엇인지를 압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막걸리 마시고 다리 둥둥 걷어서 논에서 모내기 하고 그런 걸 좋아하죠. 전두환 대통령이 뭐 땡전 소리 들었지만 파출소 가고 소방서 가고 전방 가고 그래야 병사들이 환호를 하는 거죠. 지금 서울시장 보선에서 국민 정서까지는 과하고 서울 시민의 정서를 오세훈 씨가 깜빡 놓치고 있는 것 같아요. 진중권 씨도 경고를 하고 들어가던데 오세훈 씨 뜻밖의 쓴 잔 마실 수 있습니다. 지금 저는 눈에 띄는 사람이요, 허경영이라는 후보예요. 허경영 씨 좋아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그 사람 국민이 뭐가 원하는 게 뭔지 알아요. 오세훈 씨는 자기 세계에서 갇힌 발언만 하고 있습니다. 비슷한 사람 하나 꼽을까요? 좀 미안하긴 한데 삼성 이재용 회장이 맹장염으로 이제 수술을 크게 받았습니다. 그 이해 부회장을 보면서 아우 참 여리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곱게 자라왔죠. 좋은 집안에서. 근데 그 저, 저랑 저 양반이 맹장염이, 맹장이 저렇게 되는 것도 당하지 말아야 되고 당해도 저렇게 힘들 때까지 참을 필요가 없는데 왜 저랬을까? 결국은 지금 이 정권이 주는 스트레스를 본인이 감내하겠다는, 그래야만 될 것 같다는 수동적인 자세가 이렇게 악화된 상황을 만들었죠. 근데 이제 대그룹의 총수로, 총수라면 산전, 수전, 공중전 다 치러야 되는데 이제 산전 단계인데 아직 수전, 공중전 남아있는데 이렇게 약한 모습 보이면 삼성 끌고 나갈 수 있나요? 많은 사람이 이재용 씨가 수감되고 할 때 이제 진짜 리더가 될지 안 될지 검증될 거다 얘기했는데 좀 안타깝습니다. 고통을 감수하고 참아내면 이 정권 사람들이 받아줄 거라고 이재용 씨는 봤나요? <laughs> 상당히 나이브하지. 그러면. 삼성을 끌고 가려면 바다를 헤쳐갈 힘이 있어야 되는데 온실 속 화초 같은 기질로 온순원 갖고 늘 되겠느냐. 이 똑같은 얘기를 윤석열 씨는 좀 더 거칠긴 하지만 윤석열 씨한테 드리는 바입니다. 경영이 동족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정치가 인기로만 하는 건 아닙니다. 국가 경영은 매우 험난하거든요. 윤석열 씨는 추미애 장관의 모욕과 학대는 견뎌내는 힘은 뚝심은 보여줬어요. 그러나 그 탄압 덕택이 굉장히 컸어요. 그러나 추미애를 휘어잡거나 추미애 씨를 코너에 몰아버리는 그러한 현란한 기술은 보여주지 못했어요.
근데 그 정도 힘이 있어야, 트럼프 보십시오. 뭐 재선에 실패하긴 했지만은 우리 문재인 대통령 갔을 때 말할 기회도 안 주고 쫙 뭐랄까요. 쉽게 얘기하면 데리고 논다 그럴까. 그런 모습. 그래야만 소련, 러시아, 뭐 이런 중국 이런 리더들 상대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나라 대통령도 그들과 상대하려면, 마초들 상대하려면 현란해야 됩니다. 윤석열은 그런 능력을 갖췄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명박 대통령이 얼마나 압도적인 승리를 정동영한테 했습니까? 박근혜 대통령도 문재인 후보한테 크게 이기고 당선됐는데 그러한 사람들이 광우병 사태하고 천안함 사건 때 꼼짝 못했어요. 이명박. 세월호 사건과 촛불 시위 때 꼼짝도 못했어요. 속수무책, 손이 묻혀서, 손이 묶여 있었어요. 박근혜. 왜 그랬습니까? 그러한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사람들을 내 사람으로 만들지 않았기 때문이죠. 이명박 씨는 군을 우습게 봤었고 의전용 군대 만들었고, 문재인 똑같으면 더합니다, 사실. 그들을 포용한 바 없으니 어떻게 해야 되는지 들을 기회도 없고 말을 해줘도 못 알아듣고 맡기지도 못하지 않습니까? 고립되는 겁니다. 지금 문재인 대통령 역시 패거리 정치하다가 지금 굉장히 고립되어 있습니다. 좌익 독재를 청산하고 통일조국 만들려면 윤석열은 폭을 넓혀야 됩니다. 이 국방, 뭐 외교 이런 사람들 쫙 만나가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안철수 씨가 크지 못한 것도 그런 대범함, 다양한 사람을 만난, 만나서 듣는 그런 기회를 못 가졌기 때문이잖아요. 그래서 그, 그 사람들을 내 사람 만들고 배신하지 못하게 하면서 계속 아이디어를 내게끔 만드는 그런 리더십이 있어야 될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각계각층 사람을 만나야 됩니다. 그렇게 만나다 보면 당연히 파리가 들끓습니다. 파리를 멀리하는 게 아니라 파리, 파리가 와도 좋다, 엘리트가 와다오 이렇게 가야죠. <laughs> 파리를 무서워하면요, 구더기 무서워 장목 못 담그는 격이 됩니다. 구더기 끓어도 파리가 와야 구더기가 끓겠죠. 근데 파리가 왜 옵니까? 장이 잘 익으니까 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구더기 <laughs> 쓰는 거죠. 파리가 들끓고 해야 장이 익습니다. 김종인 위원장이 아껴서 한 말을 윤석열 전 검찰총장은 거꾸로 해석하시고 행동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도 대한민국 보수 세력이 지리멸렬 국가가 누란이 위기라서 하다 하다 안 돼서 지금 윤석열 씨를 한번 모셔보는 건데, 그가 이렇게 포실하게 이재용 씨 비슷한 노선으로 간다면 대한민국은 또 암담해져서 제가 역설적으로 이런 충고를 드리는 바입니다. 윤석열 씨는 이 프로 안 봐도 안 볼 가능성이 높겠지만 제 말씀 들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리는 바입니다. 고맙습니다.